자, 요 고산지에 지대에 사는 연삼이 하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거 하나 캐먹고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잠깐만 캐보겠습니다. 자, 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자, 약초에 삼자가 들어가는 그만큼 효능이 좋기 때문에 삼이라는 글자가 들어갑니다. 자, 이거는 고산지대에 바위 이런 데서 자생하기 때문에 기관지, 폐, 호흡기, 바이러스 이런 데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맛도 괜찮습니다. 이게. 자, 이 한 뿌리 묶고 또 힘내가지고 또 <laughs> 아이고 뛰다. <laughs> 아, 산사람은 산에 오면 <laughs> 짐승입니다. <laughs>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. <laughs> 씹으면 단맛도 나고 약간 향도 굉장히 상쾌합니다. 이게. 자, 일단 오늘 주머니 넣고 다니면서 심심할 때 껌처럼 씹어 먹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또 열심히 오늘 잡목밭에 들어왔거든요. 열심히 한번 타보겠습니다. 그래, 제가 송이 두 송이 묻어놨는데 지금 삐지 않았을까 싶어가 <laughs> 한번 가봅니다. 자, 아이고 뛰다. 자, 요 위에 보시면은 소나무에 암덩어리 혹이 있습니다. 혹이. 자, 이 혹이 있으면 소나무는 죽어버립니다. 그 가지 옆으로는. 자, 여기도 보시면은 가지가 죽어버리지. 혹만 있고, 없는 데는 또 살아있고.
자, 이런 소나무 혹이 있는 데는 송이들이 납니다. 자, 저는 공산을 찾을 적에 이걸 보고 자, 찾습니다. 자, 아시겠지? 자, 옆으로 한번 뒤집어 보이소. 요 근방에는 바로 옆에는 없어도 그 근처에 송이들이 나는 겁니다. 자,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저 소나무 혹 있지? 그래서 쭉 따라오면, 자, 여기 송이가 있습니다. 맞지? 자, 송이버섯입니다. 자, 이게 아무도 안 가르쳐주는 유튜브에서 산사람만이 가르쳐드리는 비법입니다. 아, 좋다. 자, 아주 좋습니다. 지금은 송이들이 끝물러 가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피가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상태가 좋으니까 또 주변으로 잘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줄송입니다. 자, 좋지? 야, 아, 조금 더 일찍 오고 싶더라고, 이게. 조금 늦어가지고야. 아쉽습니다. 자, 그래도 뭐 지금 이제 일부 지역은 이제 강원도 쪽이나 이런 데 쪽에는 거의 이제 송이가 끝났거든요. 끝나고 지금 경남 쪽에도 이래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아, 좋습니다. 또 저 위에도 또 있네. 자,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좋다. 아, 죽인다. 완전히 막. 아, 맛있게 생겼네. 자, 오, 좋아, 좋아. 이야, 이거 막. 아, 죽입니다. 맛있게 생겼지? 아, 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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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, 덮어두고 또 내년에 많이 나라.
자, 좋습니다. 자, 이런 거는 뭐 삼겹살하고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요래 핀 것들은 묵국 끓이 드셔도 되고 간장 비빔해도 드셔도 되고 다 활용도가 틀리거든요. 찢어가 드셔도 되고, 어제 아는 동생 불러가지고 아, 좋다. 자, 좋습니다. 때깔 죽입니다. 자, <laughs> 여기 그때 내가 묻어난 것 같은데, 아이고, 나무에 해가지고 뭘 말이 아니네. 아이고, 안 빠진다. 자, 좋습니다. 좋다. 예. 자, 이렇게 낳고 또 내년에 많이 나라. 여기는 하나 딱 붙어 있습니다. 어이, 빠집니다, 씨. <laughs> 할 수 없다. 아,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. 이게 포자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년에도 또 올라오는 겁니다. 자, 두 송이. 이는 아무도 안 오기 때문에. 자, 여기가 이렇게 피면 이제 송이는 그냥 끝입니다. 여기 마지막 송이입니다. 이쪽에. 자, 또 놔두고 또 저 위로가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있습니다. 야, 이쁘지? 이 송이꽃입니다. 송이꽃. 아, 이제 또 송이들이 이제 끝물로 갑니다. 이제 마지막 송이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자, 요 막 송이꽃이 확 또 맛있게도 피가 있네. 좋다. 자, 바위를 지붕 삼아. 아따, 이쁘게도 피가 있네. 와, 겁나게 큰데. 이야, 우, 좋아 좋아. 상태 good입니다.
자, 아, 좋다. 와, 또 크다. 야, 조금만 일찍 왔으면 참 오고 싶었는데. 야, 아, 와우, 좋습니다. 와, 때깔 좋다. 아, 이 못생기도 뭐 여기 송이들은 바위에서 나기 때문에 뭐 죽인다 아닙니까? 와, 어우, 모자네, 모자. 완전 산사람 모자인데. 어? <laughs> 산사람 요리 생긴 모자 쓰고 다닙니다. <laughs> 자, 좋다. 아, 일단 마무리 해놨고. 야, 포자 봐라. 크게 얘가 막. 자, 내년에 또 많이 나라. 자, 낙엽으로 살짝 더 엄폐. 산사람은 표 안 나게 싹 다닌다 아닙니까? <laughs> 자, 아, 좋다. 아, 좋다. 자, 또 여기도 한번 찔러야 되겠는데. 자, 이 바위를 들어 올린 거 보이소? <laughs> 힘도 좋지. 자, 오이샤. 아니네. 송이 아니다 이란다. 이는 뭐고?
자, 은폐 싹 낙엽을 이래 싹 뿌려주면 모릅니다. 티 안 나지? 자, 한 군데가지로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. 와, 야, 참 좋다. 자, 대박입니다. 한 군자리에서. 와, 이런 건 굉장히 무겁습니다. 와, 좋네. 와, 마지막 피나레를 날립니다. 송이향이 막 팍팍 풍깁니다. 와, 산사람 모자네. 야, 죽인다. 어우. 자, 송이 드실 분은 줄을 서시오. <laughs> 자, 산사람한테 전화 한 통 주십시오. 이제 거의 송이가 끝물이기 때문에 올해 이제 나와도 이제 나송이로 뭐 몇 개 안 나올 겁니다. 자, 이게 마지막으로 접어드는 송이니까 꼭 드실 분들은, 못 드실 분은 또 전화 한 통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1부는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코스로 또 가보겠습니다. 이따가 뵙겠습니다. <laughs>